어, 긍정적으로 이렇게 바라보시고 이렇게 가셔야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지출을 줄이신다면 어, 무난하게 을사년은 어, 지나갈 것으로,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가워, 반갑습니다.
네.
예.
선생님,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이 이 절반가량 남았어요.
예. 아, 네, 그러네요.
시간이 너무 빠릅니다.
너무 빨라요.
네.
어, 진짜 슬픕니다.
<laughs> 슬퍼.
나이만 먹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은 하반기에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서 좀 아, 남은 하반기 운세도 좀 봐줄 수 있냐 이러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셔서 오늘은 이제 하반기 운세 한번 여쭤보러 와봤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선생님이 또 신점으로 봐주시는 분이니까 그냥 이분들한테 느껴진 어떤 뭐 좋은 부분들, 또 조심해야 될 시기라던가 어떤 것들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한번 공수 한번 부탁드려 볼 거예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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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하신 분들은 뱀띠분들, 네, 뱀띠분들 한번 진행해 볼 거고요.
뱀띠. 예. 예.
어, 한번 그 선생님 느껴지신 대로 한번 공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을사년에 뱀해, 아, 뱀띠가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음. 음.
예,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 뱀과 뱀이 부딪히는 어떤 그런 충이 있는 어떤 해운년으로 보시면 돼요.
오. 네네.
그래서 금전의 손실이라든지 어떤 그런, 어, 인간관계에 있어가지고 부딪힘이라든지, 예, 이런 대립관계, 이, 이런 관계에 있어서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 여지들이, 아, 올해가 있다, 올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뱀띠 분들이 되게, 어, 예리하고 정교하고 그래서 전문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
그래서 자기 각자의 분야에서, 어, 뭔가가 <clears throat> 내 고집만 내세우지 말고 남의 의견도 들어가면서 이렇게 절충해 가면서, 어, 일을 보신다면, 어, 무난한 을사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상반기 운세보다는 하반기 운세가 조금은 좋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오.
아, 크게 <clears throat> 인간의, 어, 부딪힘이 없이 뭐 상반기를 지나가셨어.
네.
뭐 상반기에 큰 금전의 어떤 뭔가가 손실이 있다거나 돈 나갈 일이 없었어요.
음.
그러면은 무난하게 을사년이 잘, 아, 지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래서 만약에, 어, 을사년에 뱀띠신 분들이, 아, 올해는 그냥 계속 돈 나갈 일만 생기고 큰 돈 나갈 일만 생기고 사람들이 자꾸 갈리고 직원들도 갈리고 뭐 만났던 사람하고도 헤어지고 자꾸 친구하고도 다툼이 있어가지고 멀어지고 막 이런, 이런 어떤 느낌을 받는다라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 <clears throat> 먼저 기다리지 말고 화해 손길을 내미시고 본인 스스로가 내가 먼저 앞장서서 손, 손을 내미시는 것이, 어, 좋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 음. 음. 음.
을사년은 어, 내가 조금 정비하는 해운년이다. 어, 나 자신을 정비하고 다듬고 어, 조금은 어, 긍정적으로 이렇게 바라보시고 이렇게 가셔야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네. 음. 음, 어, 그럼 뱀띠분들은 가만히 있는다던가 고민하는 것보다는 직접 나서서 해결을 해나가고 뭔가 엉켜있던 것들을 풀어나간다.
예. 음, 음, 음. 예. 풀어나갔다.
이런 기운이 좀 강하다는 거죠.
아, 그 말이 조금 괜찮네요.
음,
어, 풀어나가는 해운년이다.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을사년에는 큰 돈 들여가지고 우리 뱀띠분들 투자한다거나 사업을 시작한다거나 이런 거는 조금은 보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어, 뭔가 큰 어떤 금전의 기운 같은 것들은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대체적으로 <clears throat> 을사년에 우리 뱀띠분들이 그냥 조금은 평년이에요.
네네. 음.
예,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예.
음,
그리고 어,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낫기 때문에 어, 금전, 어, 돈 쓸 일들을 지출을 줄이신다면 어, 무난하게 을사년은 어, 지나갈 것으로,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예.
어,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그러면은 만약에 상반기에 어떤 큰 손실이라던가 뭔가 안 좋은 기운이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그분들은 하반기에도 그런 게 좀 이어질까요?
이어질 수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최대한, 최대한 있는 것 지키고, 어, 내 것 지키고, 내 자리 지키고, 어, 이렇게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음, 음, 네.
어, 보신다면 어, 큰 손실을 막지 않을까 싶어요. 예.
어, 알겠습니다.
음, 음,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뱀띠분들의 남은 하반기 총평 한번 부탁드리고 뱀띠분한테 그냥 응원의 메시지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할게요.
음. 예. <clears throat> 우리 뱀띠 분들은 항상 어려움이 닥쳐도 아주 예리한 판단력으로 지혜롭게 헤쳐나가는 어떤 그런 기운이 강한 어, 띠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래서 을사년에도 조금은 어, 을사년에 뱀띠가 충이 있긴 있어도 지혜롭게 다 헤쳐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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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려움이 닥쳐도 어, 어, 차분하게, 어, 차분하게 천천히 어, 풀어나가신다면 모든 것이 만사가 형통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알겠습니다.
예. 네.
네, 오늘 뱀띠분들을 위해서 한번 재밌는 영상 한번 준비해봤고요.
네.
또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 너무 힘들다 혹은 너무 큰 고민이 생긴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상담 받아보셔서 이런 부분들 좀 해결하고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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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오늘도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